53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. 브루클린 그레이가 또 시멘트 컬러라서 굉장히 또 이쁘기도 하고요. 2000cc 4륜구동 모델이고 520i 같은 경우 2000cc 후륜구동 모델이고, 저게 이제 카본 블랙이고요. 이게 소피스토 그레이입니다. 같은 엔진이지만은 이제 엔진 출력이 조금 더 높아요. 250마력이 나오고 4륜구동이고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차 가격은 8,870만 원이고요. 이 컬러도 굉장히 또 인기도 많고 이 5 시리즈 뿐만 아니라 전 라인업에 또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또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브라운 시트가 또 들어갔고요. 하만카돈 스피커도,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갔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, 그리고 steering wheel의 그립감이나 무게감도 굉장히 좋고 T컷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또 주행하실 때 driving의 즐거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BMW의 driving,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up holder 이렇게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그 크리스탈 다이얼, 이 볼륨 조절, 변속기, 엔진 스타트 버튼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우면서 좀 7 시리즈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. 특히 ambient light도 뭐 전 개인적으로 이 ambient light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 잠깐 한정판으로 limited 모델에 그 7 시리즈에 들어갔던 ambient light interaction bar가 적용이 되는데, 저는 그것보다도 오히려 이게 더 이 실내 ambient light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센터 콘솔 여기 armrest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12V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복합 연비도 11.1km가 나옵니다. 2000cc 4륜구동인데 10km가 넘는 연비면 굉장히 또 잘 나오는 거죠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이렇게 수동식 sunblind라든가 B필러 송풍구, 그리고 뭐 파노라마 glass roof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glass roof가 되게 뒤로 넘어가는데 5 시리즈는 앞으로 넘어가는데 요건 좀 신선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시트 뒤에도 이제 C타입 충전구라든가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, 여기는 이제 BMW 전용 액세서리 옷걸이 넣는 부분이 공간이고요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게 이렇게 송풍구라든가 온도 조절, 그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포티하면서 좀 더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이 M 스포츠 모델의 좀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디퓨저 형상도 보면 이제 전기차 i 시리즈처럼 굉장히 좀 공격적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53 M 스포츠 모델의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골프백도 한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고, 그리고 뭐 이렇게 repair kit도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에도 포켓이 있고 이렇게 왼쪽에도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이제 삼각대가 들어가 있습니다.
삼각대도 있고 이렇게 바로 서비스 요청을 쉽게 전화번호 다 달려있고 있고요. 이 브루클린 그레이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할인은 이제 줄었어요. 저달보다 많이 줄었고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뭐 재구매까지 포함하시게 되면 재구매 할인을 더해서 더 구매할 수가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. 재구매가 아니신 분들은, 재구매 아니시거나 아니면 일시불 하시는 분들은 할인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뭐 연말까지 기다리시든지 아니면 그냥 있는 거 하시든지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요 브루클린 그레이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요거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브루클린 그레이도 있고 이 520i 카본 블랙도 있고요. 소피스토 그레이도 있고요. 있을 때 하셔야 됩니다. 없을 때 하시면은 뭐 없으니까요. 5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보시는 이 바디 컬러가 카본 블랙입니다. 카본 블랙과 더불어서 저 브루클린 그레이도 인기가 많고요. 카본 블랙은 뭐 기존에도 있었던 컬러고 좀 역사가 좀 깊은 컬러죠. 같은 배기량 2000cc인데 얘는 530i 4륜구동이고 250마력이고 520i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에 190마력이고 뭐 4륜구동이 들어간 만큼 조금 더 출력이 좋긴 하지만은 체감상으로 제가 타봤을 때는 530i 조금 깝깝했고 520i가 조금 더 3 시리즈처럼 좀 컴팩트한 드라이빙을 즐겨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더 좋았습니다. 차가 좀 크기도 하지만은 주행 성능이 되게 또 3 시리즈처럼 컴팩트하기 때문에 저는 530i보다도 조금 더 520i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네요. 520i 같은 경우 이렇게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휠 디자인이 좀 막혀있죠. 그래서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좀 돋보이는 것 같고요. 530i는 반대로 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휠살도 좀 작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제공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시트 컬러는 이게 좀 브라운 시트긴 한데 530i에 들어가는 브라운 시트보다 조금 더 진하죠. 오히려 그래서 좀 더 뭐랄까 관리하기도 편하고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두 가지 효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520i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. 530i 같은 경우에는 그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무게감도 있어서 더 좋고요. Adaptive cruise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뭐 제스처 컨트롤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, 컵 홀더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여기 두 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센터 콘솔 이런 하이 글로시랑 뭐 다이얼도 굉장히 고급스럽고, 그리고 530i랑 틀린 점은 이제 530i 이런 게 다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데 스타트 버튼, 변속기, 다이얼, 볼륨 조절 다 크리스탈인데 이거는 좀 틀리죠. 520i는 auto hold 적용이 됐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 넓고요. Armrest 공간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12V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emergency call도 있고요.
520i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뭐 후륜구동이기도 하고 좀 530i보다 좀 가볍기 때문에 3 시리즈처럼 BMW가 지향하는 그런 스포티한 driving을 즐겨볼 수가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복합 연비도 12.1km가 나옵니다. 530i보다는 1km가 조금 더 좋고요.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530i에는 rear sunblind가 들어갔는데 수동식, 근데 520i는 없어요. 520i에는 그리고 이 B pillar 송풍구가 없고요. 530i에 들어가고 530i에는 이렇게 스크린 이렇게 들어가는데 520i에는 없습니다. 그래도 열선 시트랑 송풍구, C타입 충전구는 들어가 있고요. 동일하게 온도 조절만 안 될 뿐이고, 그 뒷좌석 시트 뒤에도 보시면 ambient light라든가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, BMW 전용 액세서리 여긴 옷걸이 꼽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glass roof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시원하고, 그리고 roof 마운도 좀 블랙이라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유리 같은 경우에는 열리진 않고 이렇게 커버만 이제 되게 일반적으로 뒤로 열리는데 이 5 시리즈 같은 게 앞으로 열리다 보니까 이런 거 좀 신선한 부분으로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골프백도 한 2개, 3개 정도 집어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repair kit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530i 이 M 스포츠 같은 경우에 이제 디퓨저 형태가 전기차처럼 이렇게 좀 배기가 없이 스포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공격적으로 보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색깔 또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520i 카본 블랙 이거 할인은 저번 달보다 많이 안 되고요. 저번 달 하셨어야 되는데 하나만 보시다가 결국에 드신 거예요. 그래서 재고도 있을 때 하셔야 되는 거고, 요것도 뭐 이제 뭐 언젠가 또 25년식으로 바뀌겠지만은 지금 전시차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전시차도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이거 전시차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계약을 하셔야지 또 차문을 잠가 놓으니까. 이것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니까요. 이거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할인은 기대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할인은 뭐 그렇게 스펙타클하게 드라마틱하진 않습니다. 523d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여기 보시는 바디 컬러가 Sophisto Grey입니다. 진한 회색이라고 보시면 되고, 523D랑 520i랑 차이점이 있다면 뭐 외관적인 의미로 뭐 휠도 똑같고 뭐 엔진만 다른 거 말고는 뭐 차이점이 거의 없어요. 연비가 좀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연비가 또 굉장히 좋죠.
530i는 11.1이고 520i는 12.1km고요. 이 523d는 14.7km. 그래서 523d 연비가 훨씬 더 좋습니다. 뭐 후륜구동, 사륜구동이 따로 나오고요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흰색 시트가 들어갔는데 화이트 시트가 들어갔는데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 좀 밝은색 시트 찾으시는 분들이 이 523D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좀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죠. 이런 사이드 bolster 이런 부분들이 때가 잘 타고 <coughs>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은 뭐 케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. 뭐 가죽 코팅을 해도 케어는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. 보시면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. 디젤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뭐 굉장히 좋고, 근데 디젤이 아무리 좋아도 가솔린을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차를 한번 구매하시면 좀 오래 타시는 분들은 가솔린 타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좀 장거리 뛰시는 분들은 이 523 디젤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. 보시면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요. 스티어링 휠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센터 콘솔의 하이 글로시랑 이런 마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. 뭐 실내 ambient light도 굉장히 고급스럽고, 뭐 휴대폰 무선 충전, 컵홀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센터 콘솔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12V 충전 소켓이 들어가 있고요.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시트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. 흰색 시트라서 오히려 브라운 시트보다 이 흰색 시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흰색 시트를 하시면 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sunblind 같은 경우 530i에만 들어가고요. 그리고 B pillar 송풍구도 530i에만 들어가고요. 뭐 i5는 기본 다 적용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됩니다. 썬루프 같은 경우는 되게 일반적으로 뒤로 열리는데 앞으로 열려서 이런 것도 좀 신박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뒷좌석 공간도 이렇고요. 시트 가죽 재질 마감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. 흰색 시트다 보니까. 근데 좀 때가 좀 잘 타기 때문에 이런 거 좀 1년에 한 번씩 뭐 디테일을 하시든 뭘 하시든 간에, 아니면 출고하실 때 좀 가죽 코팅까지 좀 같이 해드리니까요. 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요 흰색 시트를 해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흰색 시트라도 좀 덜 신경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 브라운 시트를 하시면 되는 거고, 이거 523D 디젤, 요거는 후륜구동이라서 xDrive가 안 들어가 있죠. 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골프백도 한 2개 내지 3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고요. 왼쪽에도 포켓이 있고 오른쪽에도 포켓이 있고, 그리고 디퓨저 형상도 뭐 전기차처럼 굉장히 좀 스포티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5 시리즈 M 스포츠 모델의 좀 스포티한 부분을 좀 더 돋보여주는 부분입니다.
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뭐 다른 재고도 있으니까 아직 뭐 번호판 달기 전이다 보니까 좀 대신 보여드린 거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요거는 소피스토 그레이 M 스포츠, 저거는 브루클린 그레이 M 스포츠고요. 이거는 이제 카본 블랙 M 스포츠고요. 워낙 디자인이 또 미래지향적이고 좀 스포티하기 때문에 어떤 컬러도 다 소화하는 게 이 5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할인도 많이 줄었고 좀 있을 때 바로 하셔야 되고 재구매까지 더해지시면은 할인이 더 좋아지니까요. 재구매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있을 때 좀 바로 하셔야 되고 뭐 판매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게요.